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 닥터 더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박소영입니다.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 관절통을 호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늘은 정형외과 선생님과 함께 관절 통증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아, 유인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즉 관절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습니다.
네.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먼저 몇 개월 사이에 저 달라진 거 없나요?
제가 안 그래도 선생님이 뵙자마자 말씀을 드렸는데 살이 굉장히 많이 빠지셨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유인선입니다. 삼 개월 동안 십오 킬로그램 체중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야, 일단 정말 대단하시고 제가 지난 촬영에 뵀을 때도 살이 조금 빠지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더 많이 빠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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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제가 정형외과 어, 전문의로서 체중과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십오 킬로그램 감량한 방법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무조건 채널 고정입니다. 삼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정말 건강하게 또 빼셨을 거 아닙니까?
네.
예, 한번 조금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관절염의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관절염이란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네, 관절염이란 관절 연골이 어, 닳아 없어지면서 국소적인 퇴행성 변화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우리 몸 팔다리, 어, 뼈와 뼈 사이 관절 어디에서도 발생하는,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아, 제가 또 턱에 관절염이 있거든요. 그럼 지금 연골이 닳아 없어졌다는 얘기겠네요.
네. 네, 거기도 이제 관절입니다. 턱 관절이요. 네.
그렇군요. 이렇게 관절통은 관절염에 의해서만 발생을 할까요? 아니면 다른 원인이 또 있을까요?
네, 관절의 통증은 관절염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어, 관절 주변의 근육인대의 힘줄 어, 등의 손상, 염증 반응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릎 관절의 경우 어, 무릎 연골 관절염뿐만 아니라 연골판이라든지 어, 전방, 후방 십자인대의 손상, 힘, 어, 염증 반응에 의해서도 관절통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관절통은 어떤 부위에서나 흔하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팔, 다리 중에서 어, 흔히 다리 쪽 관절에 어, 더 잘 발생을 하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다 보니까 다리 쪽에 체중이 더 실리고 그런 이유에서 하지 쪽에, 다리 쪽에 관절염이 더 잘 발생을 합니다. 다리 쪽 관절 중에 무릎 관절이 구조적인 이유로 고관절이나 발목 관절보다는 관절염이 더 잘 발생을 하고요. 팔 쪽 관절은 체중이 비록 실리진 않지만 손 관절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관절염이 무릎 관절염 다음으로 많이 관절염이 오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역시 관절염은 많이 사용하거나 체중이 많이 실리는 부위에 오는 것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관절통을 일으키는 질환이 또 따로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전신 질환에 의해서도 관절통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류마티스 자가면역 질환이나 아니면 통풍, 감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 의해서도 관절염이 올 수가 있습니다.
특정 질환으로 발생하는 관절통 외에 다른 원인이 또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그 특정 질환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런 관절염 외에도 노화 및 어, 많이 사용하는 관절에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 그리고 다친 이후에 발생하는 외상성 관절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갱년기나 노년기에 관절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 아무래도 갱년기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감소로 인해서 어, 갱년기 관절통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에스트로겐이 감소가 되면 연골과 근육인대 힘줄에 어, 약화가 발생을 하게 되고 뼈에도 영향을 미쳐서 골밀도가 감소를 하게 되고 그리고 관절 주위에 염증이 유발될 수가 있어서 갱년기 관절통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갱년기 관절통은 갱년기가 지나가게 된다면 저절로 호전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적절한 호르몬 치료를 받아서 어, 갱년기 관절통이 좋아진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원인이 꼭 갱년기 호르몬의 어, 변화만 있는 게 아닐 수가 있어서 적절한 치료에도 어, 그 관절통이 오래 지속이 된다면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다른 원인이 있지 않은지 꼭 진단을 받으셔야겠습니다.
관절통이 날씨의 영향을 받기도 할까요? 왜냐면 어머니가 이제 비 오시는 날 되면 아이고 무릎이야, 아이고 팔이야 이런 거 하시잖아요.
네, 아직 의학적으로 규명된 것은 아니지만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음. 먼저 첫 번째는 비가 오는 혹은 날씨가 흐린 날씨에는 이제 보통 저기압인데요. 저기압에는 이제 관절 내 압력이 증가를 하게 되고 그리고 조직 내, 아, 조직이 팽창이 돼서 어, 주변의 신경을 어, 자극해서 통증이 유발된다는 그런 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새벽에 관절통이 어, 악화되는 것은 아무래도 기온이 떨어지면서 어, 관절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어, 근육인대 힘줄들의 수축이, 수축으로 이어져서 통증이 악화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관절통의 다양한 원인 가운데 오늘 이 시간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 어떤 거가 있을까요?
네, 역시 체중 증가와 관절통, 관절통과 체중 증가의 관련성입니다.
아니, 혹시 그 두 가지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먼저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를 하게 되면 무릎 관절에는 어, 삼 킬로그램의 체중이 더 실리게 되고, 발목 관절 같은 경우에는 걸을 때 체중의 네 배의 부하가 실리게 되고, 예, 달리기를 할 때에는 체중의 여덟 배의 부하가 관절에 실리게 됩니다.
아,
그만큼, 어, 관절의 건강과 체중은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 갑자기 불어난 체중으로 찾아오는 관절통, 멀리서 사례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선생님께서 최근에 삼 개월 동안 오프닝에 얘기해 주셨던 대로 십오 킬로그램를 체중을 감량하셨습니다. 어떤 계기가 있으셔서 그러신 거죠?
아, 예. 계기는 역시 건강이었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살이 찌니까 영락없이 고지혈증이라든지, 어, 당뇨 수치, 당화 혈색소 수치가, 어, 상승이 되고 그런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더라고요.
네.
예.
아, 그 전에 촬영할 때 선생님 많이 피곤해 하셨을 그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아마 그래서 그랬나 봅니다.
그래서 그러셨나 보다. 네.
<laughs> 비결은 역시 식단과, 어, 운동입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을, 어, 좋아했었는데, 어, 이렇게 아내가 챙겨주는 <laughs> 뭐 오트밀과 블루베리, 어, 오디, 그리고 채소, 콩류, 아니면 생선, 어, 녹차 등으로, 어, 삼 개월 동안, 어, 식단을 유지했고요.
아, 음.
예. 그리고 식사 후에, 어, 휴식을 취하는, 어, 습관을 버리고, 그리고 식사 후 바로 집 밖으로 나가서 걷고 뛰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만약에 과체중이나 비만이시라면은 이번 주말부터 한번 단 삼 주 동안만이라도 좋은 식단과 운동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선생님께서도 이 체중 증가로 관절통을 느끼신 거죠?
아, 그, 느끼진 않았습니다. 저는 아직, 네, 아직 그죠.
느끼진 않았어요. 그 오기 직전에 원래 이렇게 리프팅도 처지기 전에 관리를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laughs> 네. 네.
관절통이 오기 직전에 또 이렇게 체중 감량을 하셔서 다행인 것 같은데 혹시 야식 땡기실 때는 어떻게 참으셨어요?
네. 냉, 어.
맛있는 꿀팁 뭐 재료 얘기 한번 해, 해줘 보세요.
아, 자, 오트밀, 오트밀에 그 냉동 블루베리 오디를 사서, 예, 일 분 삼십 초 데워서 먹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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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워요? 아, 맛있습니까?
근데 아몬드, <laughs> 아몬드 우유, 아몬드 우유를 타서, 예.
아, 아몬드를 또 같이 넣어야 합니까? 아, 아몬드 우유. 아, 야식 땡길 때 그걸로 참으셨네요.
예.
그리고 이 관절통의 치료 가장 중요한 것이 원인 해결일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어, 관절 연골도 빨리 닳게 됩니다. 음. 그래서 과체중 비만이, 어, 퇴행성 관절염의 주요한 어, 원, 원인인 만큼 체중 감량을 하면 어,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그리고 관절통도 확연하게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키와 몸무게를 이용해서 비만도를 어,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체질량 지수라고 해서 어, 본인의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체질량 지수 이십오 미만 정상에 비해서 어, 과체중인 경우에는 두 배 빠르게 연골이 퇴화를 하게 되고 어, 그 비엠아이 어, 삼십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세 배 빠르게 연골이 퇴화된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과체중 이상인 경우에는 체질량 지수 이십오를 목표로 체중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체중을 감량하려면 운동을 해야 하잖아요.
네.
운동이 오히려 이 관절에 무리를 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어, 그런 경우 저희 정형외과 진료실에서 어, 안내를 드리고 있는 하지 관절 운동 요법이 있습니다.
음.
관절에 일단 좋은 운동은 평지 걷기, 수영, 실내 자전거와 같이 체중이 안 실리거나 덜 실리는 운동들이 좋습니다. 이러한 어, 관절에 좋은 운동들조차도 통증이 있을 때는, 관절통이 있을 때는 일단 휴식을 주셔야 되고요. 이제 안 아프다, 바로 한 시간, 두 시간, 만보, 이만 보 걷는 게 아니라 속도도 시간도 세기도 조금 조금씩 늘려나간 방향으로 천천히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네, 반면에 관절에 해가 되는 운동은 오르막길, 비탈길, 등산, 계단 운동. 아무래도 평지 걷는 것보다 체중이 많이 실리겠죠.
네.
그리고 배구, 농구, 축구, 테니스, 배드민턴. 아무래도 순간적으로 관절에 체중이 많이 실리게 됩니다. 이런 운동들은 관절에 해가 될 수가 있어서 피하셔야 됩니다.
관절통 예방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무릎 관절의 경우에는 양반다리라든지 쪼그려 앉기 등 관절이 비틀리는 동작들은 피하셔야 되고요. 수면 자세도 중요한데요. 엉덩이 둔부 쪽에 어, 혹은 고관절 쪽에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맨바닥에 눌리지 않게 어, 자극이 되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오.
그리고 통증 있는 부위는 온찜질이나 본인의 그 손 마사지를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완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아, 바로 통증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게 좋겠네요.
네.
관절통에는 냉찜질보단 온찜질이 도움이 될까요?
네, 보통은 냉찜질보다는 온찜질이 어, 관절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단 관절 주변에 열감이 있거나 붓기가 심하거나 아니면 급성 통증이 있을 때에는 온찜질보다 오히려 냉찜질을 하셔야 합니다.
어, 관절통 예방법, 유인선 선생님의 또 다른 추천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관절 운동이 있는데요. 바로 무릎 관절에 도움이 되는 대퇴사두근 운동입니다.
오, 어떤 거죠?
예, 대퇴사두근은 우리 무릎 관절을 펴주는, 어, 신전시켜주는 관절이, 아, 근육이 되겠는데요.
네.
어, 침대 마취나 의자에 걸쳐 앉으셔가지고
그렇지, 앉아서.
무릎을 쫙 펴주시면 됩니다. 그때 힘이 들어가는 이 앞 허벅지 근육이 대퇴사두근인데요.
오, 네.
어, 이렇게 편 상태로 잠시 유지를 해주시고 내리시고 다시 펴시고, 그쵸?
이렇게 발, 발등을 이렇게 쭉 올려줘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피시고 하면은, 어, 힘이 들어가는 이 근육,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입니다.
오.
이거를 십 회, 한 삼 세트씩 양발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네. 정말 쉬운 운동이네요.
네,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를 발 조금 덜 하신 것 같은데 바짝 하실 수 있나요?
네, <laughs> 네, 이렇게, 네.
아, 역시. 네. 관절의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서 비롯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통증이라면 불어난 체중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관절통과 이별하기 위해 건강한 몸을 되찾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티비홈닥터 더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